네, 안녕하세요. 첫 번째 세션을 맡은 연수사업실 원지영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습니다. 본 세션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 KOICA 글로벌 연수사업 추진 계획과 이십오 년도 신규 사업의 심의 결과를 안내드리고 이십육 년도 신규 사업 발굴 일정과 계획을 간략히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십사 년도 추진 방향입니다. 금년도는 총 이백사십칠 개 과정을 실시할 계획이며 이천이십삼 년도에 초청 연수를 칠십 퍼센트 재개한 데 이어 올해는 전면 초청 연수를 추진할 방침입니다. 다만 연수의 목적과 내용에 따라 현지, 현지 연수 또는 비대면 연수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필요시 연수실 담당자, 수원기관, 사무소와 협의하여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한편 <clears throat> 예산은 전년 대비 늘었지만 전면 초청 연수를 추진할 계획인 만큼 사업별 예산은 넉넉하지 않을 수 있으니, 어, 이 점, 어, 유념해 주시고 모쪼록 여러 기관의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어, 올해도 작년에 이어 혼합 연수는 지속 추진할 계획입니다만 앞서 말씀드린 예산상의 제약으로, 어, 기제작된 온라인 교육 자료를 활용한 초청 연수의 사전 사후 방식의 온라인, 어, 혼합 연수 형태를 고려해 주시면 조-, 되겠습니다. 이때 KOICA 온라인 연수 통합 플랫폼 씨앗온의 지속적인 사용도 당부드립니다. 올해도 작년에 이어서 KOICA 연수센터의 활용을 지속 확대할 방침입니다. 감사원의 지적사항도 관련이 있지만 사업별 예산 절감 차원에서도 여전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으로 판단되니 특히 수도권에 소재하는 연수기관에서는 일 차적으로 연수센터 사용을 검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연수기관 공모 시에 공지되어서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연수실에서는, 어, 동일한 사업관리자와 실무자가 KOICA 글로벌 연수사업의 네 개 과정 이상에 투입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점검할 계획이고요. 다수의 KOICA 연수사업을 추진하는 기관들이 점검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부부처 제안사업의 경우에도 금년도 신규 사업 발굴 지침에는 이 부분이 포함될 예정인 점 안내드립니다. 어, 제가 작년과 마찬가지로 여러 협조 요청 사항만 쭉 안내드렸네요. KOICA의 모든 사업이 그렇긴 하지만 특히 글로벌 연수 사업은, 어, 이해관계자가 많은 만큼 우리 연수사업실과 더불어 연수기관, 연수지원기관, 수원기관, 사무소 등 다자간 상호소통과 협조가 더욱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올해도 적극적인 소통과 협조 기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오 년도 신규 사업 발굴 결과입니다. 총 예순여덟 건의 신규 사업을 사업심의위원회를 통해 선정하였습니다. 이 중 협력국 수요는 마흔한 건, 정부 부처 제안 사업은 스물네 건, 어, 국제기구 등을 통한 어, 공동연수는 세 건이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신규 사업은 어, 정부 및 국회 심의를 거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에 최종 반영 여부가 확정될 예정이며, 최종 선정된 어, 정부 부처 제안 사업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중 어, 외교부 개발협력과를 통해 최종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처 제안 어, 국별연수의 현지 수요 부합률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십이 퍼센트 대비 더 저조한 상황으로 어, 좀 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현지 수요에 부합한 사업을 발굴하는 것이 향후 국, 국제개발협력위원회의 필수 서류인 소원 총괄기관 공문을 접수하는 데 유리한 만큼 정부 부처 및 어, 유관기관 관계자께서 좀 더 많은 관심을 어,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금년에도 오월 말 또는 유월 초쯤에 현지 수요 조사를 마무리하고 공유할 계획이니 일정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또한 이천이십오 년도 신규 사업의 경우에도 여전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 가장 많이 발굴되었고, 이 중에서도 특히 인도네시아와 몽골 대상, 대상으로 가장 많은 제안서가 접수되었습니다. 특정 국가에 대한 높은 경쟁률은 사실상 저희 쪽에서도 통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고 앞으로도 사실 예측이 가능하지 않은 영역입니다. <clears throat> 아무래도 아시아 지역의 네트워크 형성에 유리한 부분이 있으시겠지만 어, 신규 사업의 심의 통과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어, 사업 발굴이 저조한 아프리카나 중남미 지역이 좀 더 유리할 것으로 생각되니 어, 앞으로 사업을 발굴하실 때 지역 균형적 지원 측면에서도 소외 지역에 대한 지원 확대도 필요할 것 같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신규 사업 발굴 계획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굴 일정은 사실 전년도와 유사하게 금년 오월 중 이십육 년도 신규 사업 발굴 지침을 배포할 계획입니다. <clears throat> 어, 제출 서류도 전년도와 동일하고요. 검토 절차도 사실상 동일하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예비검토 방식의 경우에는 작년에 저희가 해당 방식을 개선하고 정량평가를 도입한 만큼 올해도 작년과 유사한 방식으로 진행 계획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당부드릴 것은 작년도 정량평가를 저희가 처음 도입하였는데요. 정량평가는 연수기관 공모에서도 활용되는 평가 방식입니다. 작년은 처음이라서 정량평가 서류가 다소 미흡한 기간이 많았는데 금년도 제안서 제출 시에는 정량평가 서류를 좀 더 꼼꼼하게 검토하신 후 제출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어, 관련해서 추가 안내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년 대비 변경 예정 사항입니다. 그 지자체에서 제안한 사업의 경우에는 권역별 국제개발협력센터를 연수기관으로 제안하거나 센터 직원이 연수에 참여하는 형태로 제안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올해부터는 이런 제안서의 경우 예비검토위원회에 상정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개발협력센터는 코이카와 지자체 및 지역대학 간 협력을 통해 설치된 기구로 지역 내 오디에이 사업 참여 활성화를 지원하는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코이카 사업을 직접 수행하는 기관이 아닌 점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한편 정부 부처 제안 사업 관련해서 저희 모두가 어렵게 발굴해서 최종 정부 심의를 통과한 사업인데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사업 시행 연도에 연수 기관에서 사업을 포기하는 사례가 종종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의 행정 낭비일 뿐만 아니라 어, 다른 좋은 사업의 시행 기회를 박탈한 것인 만큼 금년도 발굴 지침에는 연수기관이 사업을 포기할 경우 차년도 제안 부처의 신규 사업 발굴에 불이익이 발생하도록 지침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어, 금년도 안내드린 점, 안내드린 점을 감안해서 시행은 내년부터 적용할 계획인 바 이천이십육 년도 신규 사업 발굴 시에는 신중한 검토 요청드립니다. 어, 이와 더불어서 사업 취소는 아니지만 연수기관 내 담당자 변경 등의 사유로 정부 부처 제안사업 시행에 대해서 현재 담당자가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연수기간 내에 여러 내부 사정이 있으시겠지만 이런 경우 해당 기관에 대한 신뢰도만 저하될 우려가 있으니 신규 사업 발굴 담당자께서는 신규 사업에 대한 기관 내 모니터링이 지속 유지될 수 있도록 당부 말씀드립니다. 아마도 어, 신규 사업 발굴 관련해서는 질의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 해당 질의는 오월 중 발굴 지침이 배포된 이후에 별도 설명회가 있을 예정이니 해당 설명회를 통해 자세하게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세션 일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